Yes!
아니! 나 너무 잘하는데 나?
완벽해.
아, 좀 일찍 가겠네. 됐다.
왕 났다.
어, 깼나봐!
Wow!
Nice work, kid. Just
뭐야? 오드삭을 물리치러 가는 거야?
오장 깨우래.
깨우라고?
응.
wait. Is it?
아, 귀여워!
엑스트라.
이걸로 변신할 수 있을 거예요.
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
아.
아닌가?
신났어.
모르겠어.
Look at you two.
왜 이렇게 신났어?
Natural co-stars.
야, 댕댕이는 원래 신나, 오빠. 댕댕이 몰라?
우리 집 고양이만 키워가지고.
아, 귀여워!
아직 일 편 보스가 아니야?
Oh my god, yes. 아! 아, 귀여워!
<laughs>
어, 귀여워. <laughs> 동키다.
사람 태울 수 있어요, 뒤에.
태울 수 있다고?
그래서 R, 알원이나 알원.
오빠, 그 정도면 거의 뭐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안 보여. 아, 미치겠어.
그거 렌즈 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따가 끼고 와야지.
하고 누르고 그리고 X 하면 뒤 누르시면 <laughs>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우후!
Whoa! So fast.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그치.
Nice! 호잉, 호잉! 아,
When you're sliding down
반대, 반대, 반대.
붙잡고 내려간다.
press down on the left stick.
붙잡고 내려간다. 붙잡고 내려간다. 짜오,
점프! Yes, come on.
오.
내가 볼 때 얻어 걸렸어, 지금.
음, 그런 거 같아.
<laughs>
음.
맞지? 이미 가면서 맵을 그 뒤에 걸 다 스캔을 한다고. 왜 이렇게 신났어? 어? 아까 걔다.
나쁜 애.
뉴트.
어, 어쨌든.
Such a shame our friendship has to end this way.
펌프지?
얘로는 펌프를 어떻게 해?
음, 모르죠. 뭐?
웃기지 마라! 제발 좀 가라! 이거.
좀 알아줘.
<laughs> 네, 없어줘! 이거 몰라요?
어, 그래.
아름이 뭔지 모르지. 뽀뽀 알아? 알지 않아? 알아?
얘가?
보스 배틀, 보스 배틀.
뭘로, 뭘로 잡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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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야?
우와!
네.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저거 눌러야 돼요.
난 살아야 되니까.
그쵸?
엄청 잘하지, 뭐.
깬 거야 그냥. 뭐 리트 할 것도 없어. 한 번 보면 깨는 거지.
아니, 아니에요.
이건 뭐야?
정신 차려야 돼요. 저희가.
이건 뭔데?
죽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전에 점프랑 지금 지금 점프랑 체공 시간이 다르니까 좀 어려웠어.
렌즈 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보, 잘 보여야 돼요. 렌즈를 끼시는 게 나을 것 같아.
봐봐. 봐. 나를 믿고 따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아. 지금 가야 돼. 비켜! <laughs>
지금이야. 그렇지.
Yes.
비키세요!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줘봐.
<laughs> 비키세요!
이제 알겠어. 어떤 게임인지 알겠어. 나는 파악을 했다고.
아!
비키지 마라. 가만 좀 있어. <laughs> 오른쪽 왼쪽 걸 열고. 그렇지.
그쵸.
잘하네. 이렇게 하는 거야.
오빠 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둘이 팀인데 내가 한 게 얘가 한 거고 얘가 한 게 내가 한 거지.
<laughs> 알았어.
그냥 피하기만 하는 건가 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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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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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기.
이렇게 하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ow.
너무 쉬우니까 게임이 막. 오 너무 이지. 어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저 옆에, 옆에 치고 가요. 오케이, 올라가요.
숨었나 봐.
왼쪽.
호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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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 왼쪽! 쉽다면서요!
처음 보는 거잖아.
내가 내가
아니 경험을 해봐야.
쉽다면서요!
내가 내가 진단해줄게.
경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진단해줄게.
경험을 해봐야.
허언증이야, 허언증.
허언증이 아니라 게임을 안 해본, 야, 안 해본 패턴을 어떻게 하냐.
아! <laughs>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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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저도 안 해봤어요! 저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희 할 수 있어요.
내, 내, 내 흰색 개야? 오케이. 흰색, 흰색.
저 그, 그, 그 어두운 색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빨리 뛰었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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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네가 안 되면 내가 하고, 내가 안 되면 네가 하고.
오, 한 번 더.
원래 그러는 거야.
오케이.
자, 그렇지. 반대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오, 좀, 오, 나는 못 올라갔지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뛰어서 반대로 넘쳐 나만 없어졌잖아. 응?
진짜 저 오빠는 입으로 산다.
활짝! 저, 나 네 번째 거 넘어가면 살 거야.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오빠.
어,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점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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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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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Oh, yes, yes.
나이스! 네 번째 페이지 끝났으면 이제는 얘가 죽었거나 다섯 번째인데 내가 봤을 땐 죽었어.
Wow. Wow.
제가, <laughs> 제가 너무.
존나 멋있어. 타이타닉.
어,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확, 확실했겠다.
우와. Wow, wow, wow.
퍼펙트라고 하죠, 우리는 보통.
대박이다, 대박이다.
요 타이밍에.
와우.
어, 뭐죠? 아, 나이스!
점심.
와, yes, come on.
배가 너무 고팠어. 뭐예요?
뭐 퀴즈 푸는 거 아니겠지?
퀴즈예요?
그러지 마.
그래서 저희가 총 열 문제 드릴 거고요. 한 문제당 오천 원씩 해서
오! 잠깐만.
어...
열 문제를 다 맞히시면 저희가 특별히 십만 원 드릴게요.
차라리 그냥 뭐 백 배 해준다 그래.
그쵸.
백 배 해준다고. <laughs> 어차피 안 줄, 안 줄 생각이잖아.
어차피 안 될 텐데, 그쵸, 뭐.
요즘 필수 아이템이죠.
음.
오늘 촬영 중인 이 건물에 들어올 때 이것 없이는 건물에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아.
무엇일까요?
그래서.
의논할 필요도 없지 뭐. 네.
준비되셨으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A mask.
뭐?
아.
야, 마이, 마이크 뭐야? 마이크는 뭔데? 아니, 잠깐만.
입이 뭐야? 이거, 이거 제일 쉬웠던
아니, 너, 야, 야,
<laughs>
건데.
일어나.
아니, 아니. 아, 이 건물이라고 하길래, 이 건물.
일어나서. 음. 세 글자 중에 입은 뭐야?
출입증.
야, 미안한데.
가면 갈수록.
이다. <laughs>
지난 출연 때 황한나 씨가 불러줬던 뮤지컬 노래,
나의 레베카.
그 노래가 나오는 뮤지컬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 뮤지컬 이름을 말하면 되죠.
네, 세 글자.
세 글자.
오빠.
나도 황당하다, 오빠.
힌트 줄 수 있어요?
그거를, 그 단어를 몇 번 이야기했어.
힌트 할 수 있어요?
어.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노래 제목이 뮤지컬이겠지?
어, 네,
나 레.
맞아요?
어,
레베카.
정답입니다.
예.
어.
Yes.
야, 손 떨린 거 봐.
휴, 오천 원 확.
<laughs>
여섯 글자 퀴즈 한번 갈까요?
여섯 글자? 여섯 번째니까 여섯 글자.
여섯 글자?
네.
그러면
아, 그거 인정.
지난 출연 때 플레이했던 게임의 이름 적어주세요.
아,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네. 아, 이거 제목이 두 개라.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레지. 우와.
어? 저기요?
아, 바이오하자드 얘기한 거 아니었어, 쓰리?
맞아. 근데 맞는데, 이 그래서 제목이 두 개야.
어, 근데
아, 하지만 바이오 하자드를 썼다라는 건 인정은 해줄게. 그건 인정해줄게. 네가 다른 거 썼으면 정말 화났을 거야. <laughs>
그렇다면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의 이름 무엇일까요?
어, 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적었어? 못 적었어?
이, 이거 몇 글자지? 기
그치. 영, 영국 사람은 좀 헷갈릴 수 있어. 몇 글자인지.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little.
I don't know.
Big 레닛.
레닛?
어, 맞아.
정답!
Yes, 이만 원.
등푸른 생선의 대표 주자인 이 생선은 가수 노라조의 노래 제목으로도 유명한데요.
응. 응. 음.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기억력 향상, 뇌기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이 생선.
세 글자라고요?
아, 너무 쉬워.
응.
특히 샤넌 사실 맞힐 필요도 없어. 그냥 생선이라고 쓰면 돼, 맨 그 뒤에.
아, 근데 이게 한자를 모르잖아.
아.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뭐뭐 학교가 있거든? 생선 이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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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high school fish야, high school fish.
<laughs> 어, 너무 쉽게 알려줬나?
High school fish.
하나, 둘, 셋.
Go.
정답입니다.
고등어.
아, 예.
아, 야, 고등어를 안 해.
아.
Fish, fish.
아, 고등어, 예.
어, high school fish.
예, High school fish.
어. 아, 고등어를 맞히네. 이렇게 되면 우리 삼 점 오.
총 삼만 오천 원 안에서 드시고 싶은 것을 시키시면 됩니다.
야, 우리 그거 한번 할까?
어?
묻고 더블 한번 할래?
이만 원 걸고 한 문제. 안 너무 안정적인.
맞추면은 이만 원 올리고 못 맞추면 이만 원 떨어뜨리고 이만 원으로 위아래.
어, 어, 어. 이만 원 걸고 위아래로 이만 원.
이만 원짜리
어때요?
아,
위.
내가 처음, 내가 처음 할게, 오빠가.
아, 저.
어.
두 번째 할래? 세 번째 할래?
전 그냥 마지막인 게 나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것 같아요.
사백 번 저어서 만드는 땡땡땡 커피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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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 이름 기억 안 나는데.
오. 야, 너는 맞춰야지. <laughs> 입 벌리고 있으면 어떡해.
아, 나, 나 이거 이름 까먹었어.
입 벌리고 있으면 어떡해. 왜 이렇게 막 저어가지고.
그거 모양.
모양을 찍, 그렇지! 야, 영국에 가는데 지금!
아니, 근데 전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어.
진짜 충격적인 거 하나 알려줄까? 나는 쓰지 않아도 될 정도야.
왜 안 써도 돼?
어? 생각 좀 해봐. 제발 부탁이야. 조금만 생각하면 돼. 난 안 써도 돼. 왜지?
아, 아이고 세상에나 마상에나.
제발!
이걸 어떻게 설명해줬지, 샤넌한테? 너 텔레토비 알아?
아.
애들 이름 다 알아?
미안한.
딕시, 라라, 포.
딕시? 아, 다른 애 이름이야.
이름이랑. <laughs>
삼, 이, 일.
빨리, 아, 빨리, 아, 주님!
모르겠어요.
자, 들어볼게요.
짜잔!
달, 아. 달자 보니까 뭔지 알겠어? 아! 아가 아니라 나여야지! 아가 아니라 나여야 돼. 나는 고칠 필요가 없어서 고등어에 고니까. 달고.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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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는 편하게 먹게 해줄 거죠? 그 소리 그거 아니죠?
성공이죠?
네. 오만 오천 원어치 원하시는 만큼.
와,
와, 진짜.
오만 오천 원 대박이다.
야, 너는.
샤넌입니다. <laughs> Yes, come
왔다, 바스, 바스.
와우.
on!
바스, 바스.
진짜 안다.
바스, 바스.
Yes, come on.
진짜 맛있어. 우와, 이건 찍어야 돼.
아.
이건 찍어야 돼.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Flex, 난 super flex. 알잖아 내 클래스, yeah. 돈 없으면 전화하지 마.
넌 알지?
이거 봐. 이게 왜, 이거 이름이 뭔지 알지?
아, 왜 탐욕스러운데 다 먹지를 못해서?
왜 탐욕버거겠어? 다 먹지도 못하는데 시키는 거야, 일단. 탐욕스럽게.
아, 아저씨 알았어요. <laughs>
너 이따 패드 잡을 때 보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뭐야? 저녁을 남겨놓은 건가?
네. 이거 먹고 저녁을 이거 먹으면.
음. 저녁 미션이라니. 왜 그만 가, 이제.
그래요?
그래. 오케이.
오, 잘한다, 잘해. 뭐야, 오빠, 오빠의 게임이다. 이렇게, 이렇게 아름이가 샹, 저기, 저기 성균 오빠 필요하게 생각한 적이 있었나?
콜 오브 듀티.